안녕하세요. 주식수중 레전드TV입니다. 세력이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를 분석해드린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 지수가 계속 하락을 하고 있죠. 제가 현금 보유 전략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현금을 보유하셔야 된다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러분들 현금 보유하시고 하셔야 되고, 제가 저번에 이렇게 그려드렸습니다. 이렇게 하다가 한번 급락이 나올 확률이 많다, 이렇게 헤드 앤 숄더가 나왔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여기에서 한번 여기까지는 조금 더 떨어질 여력이 있고요. 나스닥 선물이 만약에 11,500에서 지지를 못하고 여기를 깨버리면 조금 안 좋은 흐름이 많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조심하셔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가 여기에서 코스닥 차트도 91선 이거 저항을 막고 있고 하락 추세다 말씀드렸습니다. 조심하셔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만약에 750포인트 깨지면은 이거 여기에서 투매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특징주 말씀드리면은요, 제가 여기 4대 요거 하반기 전략을 세워라, 요거 계속적으로 유효합니다. 여러분들 로봇, 자율주행, 국방이나 방산 얘네들은 좀 눌려주면 요거는 이제 잔파동에 연연하지 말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저는 한국항공우주 같은 경우는 2월 달부터 말씀드렸고요. 보시면은 LIG 넥스원이나 이거 2월 달부터 요거 방산주들 저 오랫동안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2월 달부터 여기에서 이거 사셔라 말씀을 좀 드렸었죠. 요거하고 분석을 이때 해드렸어요. 2월 말때요. 한국항공우주 얘도 2월달 여기에 말씀을 드린 종목이죠. 여기에서 그래서 이만큼 다 드셨죠. 이제 단기적으로 이렇게 피로가 쌓여서 이제 조정이 나오는데, 저는 여기에 4만원대 오면은 다시 한번 기회를 주는 거지 않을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 왜 4만원대냐면요, 자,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여기가 몇 년 동안의 박스권이에요. 이 몇 년 동안의 박스권. 이거를 이렇게 한번 강하게 쌓아 올려서 이렇게 상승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 박스권 밑으로 다시 내려올까요, 얘가? 저는 안 그럴 것 같아요. 저는 만약에 한국항공우주가 4만원대 내려오면은 요것도 기회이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특히 45,000원 이하, 여기 월봉상으로 여기 45,000원, 여기서부터는 여기 361선 한번 지지하는 게 보이죠? 월봉산으로. 여기서부터 이렇게 분할 매수하시면은 뭐 분할 매수, 매수란 표현은 좀 그렇고, 아무튼 저는 여기까지 내려오면 정말 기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생각해 봅니다. 이거는 저 개인적인 견해이니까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세요. 그때 지금 제가 말씀드렸죠. 휴전이나 뭐 종전선언이 나오면 방산주들 한번 매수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LIG 넥스원이나 이런 것들 말씀드리고 싶고요. 뭐 현대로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이런 것들. 근데 여기에서 여러분들 보셔야 될 게, 여기서 보시면은 지금 보니까는요, 제가 하나 말씀드리면 한국항공우주는 여기에서 음봉 거래량이 좀 상당히 세게 나왔네요. 그 어느 때보다도 음봉 거래량이 좀 세게 나왔다. 그래도 4만원 요때 오면은 좀 매수해볼직 하고요. 그 대신 이렇게 음봉 거래량이 많이 뜬 거는 조금 오래 이렇게 눌렸다 갈 확률이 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예를 들어서 현대로템을 보세요. 얘는 음봉 거래량이 아니라 양봉 거래량에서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나오고 음봉에서는 거래량이 많지 않죠. 저는 오히려 현대로템을 좀 관심 깊게 보는 건 어떨까? 여기 25,000원 다시 내려오면 한번 매수 타이밍이 되지 않을까. 요 근처 지금 여기서도 지지하는 흐름 나오거든요. 지금 지지하는 흐름이 나오는데 여기네요. 여기 27,300원 여기에서 지지하는 흐름이 나오는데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요렇게 내려오면 한번 요렇게 했다가 한번 위로 가는 방향이 있을 수 있다. 현대로템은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방산주들은 저는 좋게 보고 있습니다. 좋게 보고 있고요.
뭐 식량 안보, 에너지 안보, 뭐 이거에 관련 것들은 계속 말씀드렸고요. 자율주행 로봇, UAM 관련주 뭐 이런 거 말씀드리고, 바이오 말씀드렸죠. 파이프라인 좋은 것들 가져가셔라. 그런 다음에 소재, 알루미늄, 플라스틱, 스틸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한번 볼까요? 희토류 보면은 희토류 좀 움직였지만 역시나 지금 스틸주들이 이렇게 가고 있죠. 스틸주들, 제가 스틸주들 하이스틸 이렇게 잘 가고, 스틸주들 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현대 비엔지 스틸도 뭐 조금 움직이고 있고요. 얘도 좀 쏠려고 준비 중인 것 같은데 수급은 별로 안 좋네요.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한번 쏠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현대에너지, 현대 비엔지 스틸이요. 그리고 금강철강 제가 어저께 수익 많이 드렸죠. 요거 수익 축하드립니다. 요거 음봉 매집 이렇게 떠도요. 요 위에서만 끝나면은 내일 요렇게 한번 다시 이렇게 쏠 수 있다. 지아이스텍, 지아이텍처럼. 자, 요런 식으로 여기 이렇게 음봉 매집 뜨면은 여기에서 다시 이렇게 쏠 수 있다. 모트렉스도 오늘 보시면 이렇게 음봉 매집 떴다가 다시 이렇게 쏘는 흐름 이렇게 나오고 있죠. 요런 것들 참고하시면서 대응해 보시면 어떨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금강철강이요. 쉽게 죽을까요 지금? 금강철강이요. 금강철강. 저는 세력 안 빠졌다고 봅니다. 아직요. 아무튼 요거 하이 리스크 하니까 요거 보시고요. 아무튼 스틸주들, 알루미늄 제가 간다 그랬죠. 어제는 자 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교대로 쏜다 그랬죠. 플라스틱 어저께 쌌었고요. 뭐 조금씩 올랐었죠. 플라스틱 애들 다 이렇게 올랐다가 오늘은 또 알루미늄 이렇게 또 오르고요. 이렇게 교대로 조금 이렇게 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얘네들 이렇게 했고요. 그리고 제가 국전약품 이제 바이오 괜찮은 것들 중에서 보시라고 말씀드렸는데, 국전약품 자 9월 4일날 분석해드렸죠. 국전약품 한번 보겠습니다. 이탈을 하지 않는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서 여기에서 한번 이렇게 가고, 중장기적으로는 저는 여기 한번 터치를 할 거다. 자, 요거 한번 분석 영상 한번 보세요. 9월 4일날 국전약품.
자, 국전약품 오늘 한 16%까지 쌌네요. 요것도 수익 축하드립니다. 여기 역에서 분석해드린 종목이죠. 요것도 며칠 안에 거의 한 20% 수익 드렸네요. 요것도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뭐 보라티알이나 뭐 유틸렉스도 저는 유효하다고 보고 있고요. 자, 디어유 한번 보겠습니다.
보실 분은
9월 6일 날 분석해드렸습니다. 9월 6일 디어유.
단기적으로 보실 분은 이 61선 이탈하면 손절하세요. 61선 이렇게 대응하시고요. 61선 이탈하면 손절하시고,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한번 하다가 여기까지 한 5만원, 한 48,000원에서 5만원까지 한번 이렇게 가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 여기 박스권만 뚫어 4만원만 뚫어주면 됩니다. 4만원 위에.
자, 디어유 일단은 박스권을 뚫지는 못했지만은 4만원을 이렇게 여기 뚫어주지는 못했거든요, 오늘. 근데 오늘 그래도 14%까지 40,650원. 요거 지금 딱 여기 121선 저항 맞고 떨어졌네요. 자, 요거 수익 축하드립니다. 요거 에스엠 관련주이기도 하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디어유, 여기 완벽하게 나가진 않았는데요. 그래도 좀 나간 것 같습니다. 요거 아무튼 수익 축하드립니다. 요렇게 눌려 있을 때 만약에 얘가 61선만 깨지 않고 또 여기에서 이렇게 놀고 있다면 다시 한번 상승 파동을 줄 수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합니다. 61선 안 깨면 이렇게 한번 참고하세요. 완벽하게는 안 나왔어요. 세력이요. 조금 고점에서 털은 흔적은 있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스틸주들 요거 말씀드렸죠. 뭐 플라스틱 스틸주들 뭐 8월달부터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요거 그렇게 했고요. 그리고 9월 4일날 비엘팜텍, 제가 이때 9월 4일날 high risk high return 종목으로 한국정보통신, 금양 아직 세력 있다, 요렇게 다 말씀드렸었죠. 금양도 잘 갖고 한국정보통신, 한국정보통신 여기 9월 4일날 요때 해드린 거죠. 요때 요거 쌌죠. 금양. 자, 금양 9월 4일날 요때죠. 요때도 세력 안 나왔다 말씀드렸죠. 요렇게 수익 드렸죠. 다 엄청 수익 드렸고요. 비엘팜텍만 남았었는데 비엘팜텍 여기 어떻게 설명드렸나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추세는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요거는 하이 리스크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은 세력은 안 빠졌습니다. 세력은 안 빠졌는데 얘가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갈지 아니면은 여기에서 위에서 눌릴지 그거는 좀 흐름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자, 제가 여기 1,000원 거놨었죠. 여기 1,000원 이탈하지 않으면은 이렇게 한번 갈 것 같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만약에 1,000원까지 기다리신 분 있으면 오늘 한번 쐈습니다. 요거 얼마까지 1,000원에서 매수를 하셨으면요, 한 15%까지 수익을 드실 수 있으셨네요. 저는 요거 비엘팜텍 아직 세력 안 빠졌습니다. 요거 제가 봤을 땐 요 1,000원 이탈하지 않으면 한 번 더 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해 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보세요. 자, 일단은 로봇주 얘네들 교대로 쏘고 있죠. 드론도 조금 이렇게 오늘 시장 대비 강하고요. 신재생 어저께 쌌다가 오늘 좀 눌리고 있네요. 근데 요 잔파동에 연연하지 마시고 이렇게 하셔라 말씀드리고 싶고요. 뭐 2차전지 역시나 뭐 오늘은 KC코트렐이 쏘네요. 폐배터리 중에 KC코트렐 이렇게 안 쏜 것들이 교대로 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폐배터리. 그리고 오늘 아머센스가 좀 올라갔는데 또 올라갔다 마네요. 저는 아머센스도 괜찮다고 봅니다. 아무튼 요렇게 2차전지나 뭐 그리고 뭐 자율주행도 지금 이렇게 가고 있죠. 이렇게 시장 대비 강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하반기 큰 전략을 갖고 이렇게 전략 짜셔서 대응을 하시기 바라고요. 현금 보유 전략 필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수익을 많이 드린 것 같네요. 오늘도 성공 투자 하시고요. 제가 봤을 때는 요 밑으로 내려 한번 이렇게 급락이 나오는 패턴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현금 보유 전략 하시고요. 그리고 뭐 요거 단타를 하시거나 할 때도 다른 때보다 좀 방망이 짧게 잡고 하세요. 예를 들어서 예전에 막 한 5% 이렇게 수익을 목표로 하셨다 그러면은 한 뭐 3% 이렇게 좀 짧게 잡고 하세요. 목표를요. 지금 지수가 눌리기 때문에 요게 올라가는 힘이 그렇게 강하지 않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 가지 더 특징적으로 말씀드리면요. 요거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오늘 요거를 보시면은요, 대동스틸, 스틸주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자, 여기에서 삐쭉삐쭉 하다가 삐쭉하고 이렇게 눌림목에 있는 것들이 지금 쏘고 있는 게 보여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요즘에 트렌드를 또 파악을 하셔요. 대화제약 한번 삐쭉했다가 한번 눌리고 그 다음에 쏘고, 코드네이쳐 얘도 한번 삐쭉했다가 한번 여기 21선 지지하는 거 보고 쏘고, 제가 요거 한국전자인증이나 뭐 한국정보통신을 드렸는데 한국전자인증 얘도 한 바닥에서 삐쭉 하더니 여기서 어저께 양봉을 나오더니 오늘 쏘고 있고요. 이렇게 한국전자인증, 뭐 한국정보통신, 뭐 얘네들도 지금 계속 디지털 앞에 디지털 앞에 얘 한국자 들어간 애들이 조금 한국정보인증도 이렇게 쏘고 있고요. 한국전자인증 오늘 쏘고 있고요. 한국정보통신 어저께 쌌고요. 이거는 하이리스크로 제가 드린 거죠. 한국전자금융도 지금 뭔가 쏘려고 준비 중입니다. 한국전자금융 요것도 좀 보세요. 한국전자금융 요런 것들, 한국전자 요렇게 정보 요런 거 들어간 것들이 제가 요런 것들 괜찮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얘네들 보안주들 한번 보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요런 것들이 좀 양지사는 세력이 이제 들어온 거고, 하이스틸이나 얘네들도 스틸이나 이런 것들도 쏘고 있는데 한번 요렇게 눌렸다가 한번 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해성 티피씨도 로봇주죠. 얘도 보시면은 요렇게 삐쭉삐쭉 하면서 한번 눌렸다가 쏜다라는 거, 요거 특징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저께 일성신약인가요? 얘가 지금 보시면은요, 어저께 이때죠. 요때봉이 의심스럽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오늘 시장보다 강하죠. 일성신약. 자, 일성신약 여기 아무튼 여기 21선 여기 단기로는 그렇고요. 중장기는 여기에다가 한번 이렇게 한번 쏘는 흐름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거 제가 뭐랑 비교해 드렸죠? 신성홀딩스, 아니 신송홀딩스. 제가 여기서 드린 종목이거든요. 신송홀딩스 이날 11선 타점 보시고 여기 손절 잡고 대응하시라고 했던 거, 요거랑 비슷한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거 일성신약 오늘 상당히 좀 강하네요. 생각보다 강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거 한번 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